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짜자잔! 반팔티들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좀 좋아하는 그런 반팔티들로 몇 개 준비해봤고요. 이제 좀 유튜버 같죠? 이렇게 하니까. 저 뒤에 좀 벽도 꾸미고 그랬어요. 어쨌든 막 열한 개 정도? 긴 한데 요즘 제가 좋아하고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반팔들로 가져와봤어요. 그리고 좀 유니크한 거 위주로. 그럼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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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나나 가나디 티셔츠를 입었고요. 얘도 뭐 암튼 반팔이니까 스파오 매장 구경 갔다가 아, 있는 거야 가나디가. 그래서 사버렸고요. <laughs> 너무 귀엽죠? 그리고 뒤에는 free hug 하고 있는 공룡이가 있어요. 스파오가 또 이런 캐릭터들이랑 콜라보를 많이 해가지고 주기적으로 구경을 가줘야 돼요. 이거 되게 약간 시원한 그런 재질이라서 여름에 이거, 이거 밖에 나가기는 조금 물론 나갈 수도 있기야 하지만 어, 집에서 입거나 뭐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 뭐 먼저 보여드릴까요? 이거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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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입어볼게요. 자, 요렇게 입었고요. 이거 영마일웨어라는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티셔츠인데요. 노출 의무는 없어요. 그냥 제가 마음에 들어서 가져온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몇 번 보여드린 적 있는 그 브랜드인데 이 핑크 색감이 예뻐가지고 뭔가 되게 뮤트한 컬러감이거든요. 이런 영어 레터링이랑 이런 그림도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되게 감성 있어. 귀엽죠? 기장은 한 요 정도? 딱 적당히 짧은 그런 느낌? 치마랑 입어도 예쁠 듯. 유니크하고 컬러감이 예뻐가지고 마음에 드는 티셔츠입니다. 자, 다음은 짜잔! 요 티셔츠인데요. 되게 유니크하죠? 이런 차콜 컬러 반팔에 리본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되게 포장 리본 같은 느낌? 그래서 되게 유니크하고 처음 보는 디자인이라 오, 마음에 들어. 이것도 영마일웨어 제품이고요. 이건 제가 인스타에도 최근에 올렸었는데 되게 특이해서 포인트 주기 좋다. 근데 컬러는 또 눈에 안 띄는 컬러다 보니까 부담도 없어요. 얘도 딱 핏이 정핏 느낌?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입니다. 자, 다음은 짜잔! 완전 귀엽죠? 너무 귀엽죠? 여기 더 뮤지엄 비지터의 제품인데요. 제가 그 무신사 라이브 할 때 라이브 할인받아서 샀어요. 이 티셔츠랑 이 스커트도 샀거든요. 오늘 반팔 특집이라서 반팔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 이 치마랑 같이 입어야겠는 거예요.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입고 왔고요. 일단 이 티셔츠가 이런 하늘색 스트라이프 패턴이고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동그라미들이 이렇게 다다다다 물방울처럼 이렇게 찍혀있는 그런 티셔츠예요. 되게 감성 있죠? 여름 느낌 완전 뿜뿜하지 않아요? 여름에 이 스커트랑 같이 이렇게 입고 다니면 너무 여름 감성 뿜뿜하면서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갈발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갈색 머리가 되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 옷이. 소소, 무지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아시죠? 루즈해가지고 편하고요. 일단 디자인이 여름이랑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사버렸다. 스커트랑 보시면 요런 느낌. 스커트도 귀엽죠? 이쪽 요런 체크, 이쪽은 요런 체크. 얘도 이렇게 땡땡이가 좀 있어요. 근데 잘 어울리더라고. 다음은 짜잔! 요 페스토의 반팔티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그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팝업 갔다가 샀던 그 반팔티거든요. 아, 너무 예쁜 거예요. 완전 그때 입어보고 샀는데 진짜 여름 느낌 진짜 가득. 제가 사실 평소에 그린을 그렇게 잘 입, 입지는 않는데 근데 이건 그린을 사야겠더라고. 그린이 너무 여름이라서 여름에 이거 입어야겠어요. 이런 초록색, 연두색, 카키색 짜잘한 스트라이프고요. 이렇게 포켓도 있고 되게 이렇게 목이 좁으면서 셔링? 주름이 이렇게 딱 지는 이런 아주 귀여운 티셔츠입니다. 뭐 롱 스커트나 그런 데 이렇게 입어주면은 은은하게 포인트 되면서 감성이 있겠죠. 좀 어깨가 좁아가지고 네, 많이 어깨가 좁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예뻐요. 자, 이번에는 짜잔! 너무 귀엽죠? 허그유어스킨의 요 코리락쿠마 콜라보 티셔츠고요. 제가 요거 인스타에는 릴스 광고를 올린 적이 있는데 사실 그 광고를 받기 전에 제가 내돈내산을 했거든요. 사은품으로 버튼도 받고 짐색도 어, 오늘 출고된다고 했는데 아무튼 그런 아이템입니다. 출시한다고 할 때부터 완전 벼르고 있었던 그런 콜라보예요. 저 여기에도 코리락쿠마 있어요. 달았어요, 이번에 새로. 레글런 소매 티셔츠고요. 이렇게 소매에는 이렇게 땡땡이 무늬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벌쭉하고 있는 코리락쿠마. 배에는 이렇게 단추가 달렸어요. 너무 귀여워. 완전 포인트템. 여기에 카고 팬츠 입어도 완전 귀엽고 버뮤다 팬츠 입어도 되게 귀여워요. 다음은요. 짜잔! 요 이너뮤지엄의 티셔츠 입었는데요. 얘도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로. 일단 색감이 그레이인지 하늘색인지 헷갈리는 그런 오묘한 컬러고 거기에 이렇게 짜잘한 도트 무늬들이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리고 이렇게 리본이 있어요. 약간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진짜 감성 미쳤음. 이런 세미 크롭 이런 기장감이고요. 되게 얇고 되게 짱짱해요. 되게 신축성이 좋아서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짜잔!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 올렸던 이 토끼 티셔츠인데요. 이건 디어마이페어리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저 같은 어저비를 위한 이런 어깨 퍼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쬐끄만한 리본이랑 딸기를 안고 있는 아기 토끼가 있어요. 이 핑크 컬러감도 되게 예쁘고 네, 이런 스커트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또 여름에도 이런 공주 티셔츠 포기할 수 없잖아요? 너무 귀엽잖아요? 그죠? 자, 다음은 짜잔! 이런 핑크 티셔츠 입었는데요. 이건 카비시의 제품이고 쿨하고 연한 핑크거든요. 거기다가 이렇게 은색으로 반짝반짝하게 레터링이랑 그런 그래픽이 있어요. 이게 되게 와이투케이 느낌? 여기에 청바지 같이 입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네, 아무튼 그런 힙하면서 사랑스러운 그런 느낌이고요. 되게 짱짱해요. 축성이 좋아가지고 핏한 티셔츠지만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짜잔! 요 락케이크의 티셔츠인데요. 앞에 디자인 되게 화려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심플한 걸 가져왔는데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입어봤는데 또 여름에 심플한 기본 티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아래가 둥글게 떨어져가지고 뭔가 허리도 되게 날씬해 보이면서 그런 느낌이죠? 이렇게 락케이크 레터링 자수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귀엽고 그리고 되게 짱짱하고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되게 기본템으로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재질도 좋고 딱 심플하면서 예뻐가지고 가져와봤습니다. 다음은 짜잔! 요 러브이즈트루의 반팔티인데요. 이런 패치워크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유행이잖아요. 근데 이 패치워크가 되게 귀여운 거예요. 이렇게 체크랑 요 이게 너무 귀여워. 이런 핑크에다가 이렇게 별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 회색이랑 핑크 조합도 되게 귀엽고 그죠? 세미 크롭 그런 느낌이에요. 편하고 귀엽게 입기 좋은 그런 핏이고요. 이것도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또 다른 컬러들까지 보내주셨거든요. 다른 컬러도 귀여워요. 화이트랑 네이비. 노출 의무는 없습니다. 그냥 귀여워서 가져온 것뿐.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요거 코리락쿠마 보여드릴게요. 귀엽죠? 후, 후링 수박, 수박 먹고 들어 누워있는 리라쿠마랑 코리락쿠마. 좀 사무실 좀 꾸며볼까봐요. 진짜 안녕.